여러분, 혹시 밥상 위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반찬 중 하나가 사실은 슈퍼푸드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바로 우리가 흔히 먹는 깻잎입니다. 그저 향긋한 쌈채소 정도로만 생각하기 쉬운데요. 깻잎에는 뼈 건강부터 뇌 건강, 심지어 암 예방까지 도움을 주는 놀라운 성분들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깻잎이 왜 천연 영양제라고 불리는지, 어떤 효능들이 있는지, 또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더 좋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효능부터 살펴볼까요? 일. 깻잎, 뼈를 지켜주는 천연 영양제. 깻잎에는 칼슘이 아주 풍부합니다. 우유보다 두 배, 시금치보다 무려 다섯 배나 많다는 사실 놀랍지 않으신가요? 게다가 비타민 K까지 들어있어서 칼슘이 단순히 몸에 들어오는 것에 그치지 않고 뼈에 잘 달라붙게 도와줍니다. 마치 칼슘을 뼈로 안내하는 길잡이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성장기 청소년들, 골다공증이 걱정되는 중장년층, 뼈 건강을 챙겨야 하는 분들께 깻잎은 정말 좋은 식품이에요. 저는 어릴 때 우유를 잘 안 마셔서 부모님이 늘 걱정하셨는데 만약 그때 깻잎을 더 많이 먹었으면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이. 뇌 건강과 치매 예방. 깻잎 속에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바로 로즈마린산인데요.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로즈마리에도 들어있는 성분이에요. 그런데 깻잎에는 로즈마리보다 무려 일곱 배나 많다고 합니다. 로즈마린산은 뇌세포의 대사를 도와주고 기억력과 관련 있는 물질인 아세틸콜린이 너무 빨리 분해되지 않도록 막아줘서 치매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게다가 깻잎에는 카바라는 성분도 풍부해서 신경을 안정시키고 긴장을 완화시켜줍니다. 요즘처럼 스트레스 많은 현대사회에서 참 고마운 성분이죠. 여러분 혹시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께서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걱정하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 분들께 깻잎 반찬을 자주 챙겨드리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삼. 소화 잘 되게 도와주는 깻잎. 깻잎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위장이 약한 분들이 먹으면 소화가 한결 편해집니다. 특히 돼지고기나 생선처럼 기름지고 찬 성질의 음식과 함께 먹으면 속이 더부룩한 걸 막아줘요. 삼겹살 먹을 때 왜 굳이 깻잎을 싸먹는지 아시겠죠? 단순히 향 때문이 아니라 우리 몸이 소화하기 쉽게 도와주는 거랍니다. 예전 어른들의 지혜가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셈이죠. 사. 암을 막아주는 항암 효과. 깻잎의 초록빛에는 파이토케미컬이라는 식물성 화학물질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우리 몸속에서 면역세포, 특히 암세포를 공격하는 엔케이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깻잎은 위암, 골류암 억제 효과가 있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매일 꾸준히 먹으면 우리 몸의 면역력이 튼튼해지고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죠. 오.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 생으로 먹을 때 깻잎은 잘게 자르지 말고 통째로 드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비타민씨 같은 영양소가 덜 파괴됩니다. 조리할 때 데치면 영양소 손실이 크니까 살짝 쪄서 드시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깻잎찜이 좋은 방법이에요. 칼슘 흡수율을 높이고 싶다면 식초나 레몬즙을 곁들이면 훨씬 효과적이에요. 쌈장에 레몬즙 한두 방울 넣는 것도 방법이죠. 여러분은 깻잎을 주로 어떻게 드세요? 깻잎 장아찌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아요. 육. 깻잎 고르는 법과 보관 팁. 깻잎을 살 때는 앞면이 짙은 초록빛, 뒷면은 보랏빛이 돌고 잔털이 선명하게 있는 걸 고르세요. 세척할 때는 그냥 물에 헹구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식초물에 삼 분 정도 담갔다가 헹궈주면 잔류 농약이나 불순물이 훨씬 잘 제거됩니다. 보관할 때는 물기를 닦지 않고 그대로 줄기 부분이 아래로 가게 해서 지퍼백에 담아 냉장 보관하면 훨씬 오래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칠. 섭취 시 주의할 점. 아무리 좋은 음식도 누구에게나 다 맞는 건 아니에요. 콩팥 질환이 있는 분은 깻잎에 칼륨이 많아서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혈액 응고 억제제를 드시는 분은 비타민 K가 약효를 방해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 위산 과다나 체질적으로 열이 많은 분은 깻잎을 너무 많이 먹으면 속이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즉, 건강을 위해 먹더라도 자신의 몸 상태를 고려해서 적당히 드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 다섯 장 정도면 충분해요. 마무리. 오늘은 이렇게 깻잎이 가진 놀라운 효능과 주의할 점까지 알아봤습니다. 우리가 평소 별 생각 없이 먹던 반찬이 사실은 뼈 건강부터 치매 예방, 소화 개선, 항암 효과까지 두루 갖춘 슈퍼푸드라는 거 놀랍지 않으세요? 여러분의 식탁 위 깻잎이 단순한 채소를 넘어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파수꾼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은 깻잎을 어떻게 즐겨 드시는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